오늘 점심은 거제시청 앞에 있는 시청 우동에 왔습니다. 저희는 같이 나눠 먹으려고 차가운 우동 하나랑 따뜻한 우동 하나 이렇게 시켰어요. 점심시간 지나고 왔더니 여름 메뉴인 샐러드 우동은 품절됐더라고요.
음, 맑은 쪽 먼저.
음,
음, 음,
맛있다. 흔하디 흔한 그런 국물 맛이 아니네요.
음, 잔향이 있네요.
음.
<laughs>
붓카케 우동은 우선 레몬즙을 짜서 넣고
겨자를 넣고
츠유를 넣어서 비벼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다 볼게요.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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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음, 엄청 쫄깃쫄깃하고 레몬 향이랑 이런 게 다 잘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음, 음.
쫄깃하지.
아, 면도 진짜 맛있고 양념이랑 육수도 진짜 맛있네.
음.
뭔가 엄청 바삭할 것 같아. 음, 우와, 음, 어, 진짜 맛있었다.
음. 오. 음.
줍줍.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어, 아주 잘 먹었습니다.
음.
거제도에서 우동 생각이 나면은 여기 오면 되겠어요.
그 시청 앞에 있어서 점심시간에는 진짜 제가 바글바글하다고 들었거든요. 한 타임 지나고 와서 그런지 좀 쾌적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뭐 따뜻한 거, 시원한 거 둘 다 되게 맛있었어서 사계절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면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다.
음, 잘 먹고 갑니다. 거제 고려대에 있는 콜렉티브 커피클럽이란 곳에 왔습니다. 예전에 왔었는데 커피가 되게 맛있었어서 한번 다시 와봤어요. 아이스 플랫 화이트를 시키셨고요. 저는 역시 따뜻한 라떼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휘낭시에 진심이신 곳이라 화이트 초코 말차 휘낭시를 시켰어요. 짠! 음, 맛있습니다. 네, 거제도에서 되게 맛있는 커피가 먹고 싶을 때 생각나는 곳이에요.
음, 맛있습니다.
음, 겉이 엄청 바삭해. 맛있어요. 음.
이 카페는 뭔가 맞은편 아파트에 저 나무들이 푸릇푸릇해서 되게 밝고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지난번 왔을 때는 약간 블랙에 좀 시크한 인테리어였는데 좀 이번에 오니까 되게 밝게 리뉴얼을 하셨네요. 이 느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집 아래에 있는 요 하오츠라는 중화요리 주점에 언니랑 박서방님이랑 맥주 한잔 하러 내려왔습니다. 오, 여기는 만두를 직접 빚어서 판매하는 곳이래요. 메뉴는 이러합니다.
짠!
짠! 아, 진짜 시원하고 맛있다. 오, 오늘 왜 이렇게 달지, 맥주가? 안 되는데, 우리 내일 감자 캐러 가야 되는데. <laughs> 일품 가지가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근데 이거 진짜 뜨겁잖아, 가지.
조심해요.
응. 오, 맛있다. 약간 매콤해. 아, 좋네. 클래식 메뉴인 탕수육도 나왔습니다.
되게 잘 튀기신 것 같아.
되게, 어, 보기만 해도 바삭할 것 같아.
음.
음.
짠.
짠! 뜨거워. 와, 진짜 뜨거운데 진짜 맛있다. 음, 직접 빚으신 군만두까지 다 나왔습니다. 어, 우리 오늘 밤에 너무, <laughs> 너무 헤비하다. 근데 좋다.
아,
음. 아, 와, 육즙이 장난 아니에요.
뜨거워?
와, 만두 대박. 하우츠, 하우츠.
어.
아, 완전 하우츠였습니다.
음, 역대급 군만두였어요.
어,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오늘 시골집에 감자를 캐러 왔습니다. <laughs> 엄마 작업복으로 중무장했습니다.
일단 이게 비닐을 이렇게 찢어 가운데를
어,
이렇게 하면 딸려서 바로 나오는 게 있고 밑에 있는 거는
응. 홈이랑 손으로.
어, 이랑
오케이.
안 감사합니다.
와, 이거 왕감자도 아니래, 오빠.
와, 이거 색이 너무 예쁘다.
어, 오늘 서울에 가져갈 감자 열심히 캐세요.
화이팅!
투입!
지금 대박 왕감자를 캤습니다. 재밌다 은근히.
오,
막 잡생각이 안 나. 그냥 감자를 캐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나. 오, 크다 크다.
너무 재밌어.
우리 소희는요. 소희는 이모랑 놀고 있어요. 소희 이모랑. 시골아기 다 됐습니다.
오, 진짜 커, 이거 진짜 커.
<laughs> 박서방님은 지금 감자 뭐 영농 후계자 되시겠어요.
어허! 오오오오.
<laughs> 모든 가족들이 지금 열심히 농사를 참여 중입니다. 저희 조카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많이 캤어요, 감자를. 와, 서울 갈 때 아주 든든하게 챙겨갈 수 있겠네.
어, 차 안 움직일 수도 있겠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저희 지금 농사 체험하고 밥 먹으러 왔는데 여기 완전 로컬 맛집인가 봐요.
음, 음,
완전 만석에 웨이팅도 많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저희 엄마가 이제 여기로 오자고 해서 왔는데 로컬 맛집임이 확실합니다.
음.
에피타이저로 시킨 메밀 전병이 먼저 나왔습니다.
겉에가 엄청 잘 구워진 것 같아요.
음.
바삭합니다.
옹심이 메밀 칼국수도 나왔어요. 이렇게 옹심이가 들어있고 면은 메밀면을 쓴다고 하십니다. 반찬은 이렇게 두 종 나옵니다. 음, 맛있다. 제 짝꿍 소희입니다. 소희가 어느덧 베이비 체어에 앉을 수 있게 됐어요. 오, 맛있다. 국물 되게 깔끔해. 되게 부드럽게 술렁술렁 넘어가는 맛인데?
음,
음, 옹심이 맛있습니다. 메밀면이 진짜 매력적입니다. 김치가 이 신 거는 확실히 시고 겉절이용 김치는 갓 오늘 만든 것처럼 맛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칼국수집은 김치가 맛있어요.
음.
그래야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청양고추 추가하겠습니다. 으, 좋다. 우와, 가보자.
어, 어, 진짜 오랜 시간 모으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공간 요소 요소가 진짜 엄청 디테일하게 채워져 있어요.
음. 요런 류의 그릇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두근두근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진짜 많아.
음.
어, 그리고 여기 티도 판매하시는데 티랑 스콘이랑 되게 많이들 즐기고 계시네요.
여기서 티랑 스콘을 먹을 수 있어요.
어.
되게 무슨 세트장 같은.
<laughs>
저희는 아주동에 있는 아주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장인 장모님 모시고 왔었는데 어, 되게 건물도 예쁘고 맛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재방문을 해봤습니다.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고요.
굳이 뭐 고정 메뉴라 따뜻한 라떼를 <laughs> 항상 이 조합이네.
<laughs> 응.
<laughs> 음.
어, 근데 잔이 예쁘다. 초록초록해서 이 공간이랑도 썩 잘 어울립니다.
음, 아트도 예쁘게 잘 해주셨습니다.
음. 여기 거제도에서 박서방님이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거제도에 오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우와, 참가리비, 통가리비. 저희는 오늘 바베큐를 해 먹을 겁니다. 와! 삼삼해물에서 사온 가리비랑 각종 고기들을 준비했습니다. 맛있겠다. 박서방님이 엄청난 고기를 사서 지금 맛있게 해주신대요.
어이구, 어이구. 불을 맞으면 안 돼서
불을 벌써 맞았는데 어떡하죠?
피하면 되죠.
오, 또 불 붙었다. 또 불 붙었다. 맛있게 해주세요, 아무튼.
네, 알겠습니다.
거제도 바이브입니다. <laughs> 박서방님의 야심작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소희! 지금 소희도 시골 와가지고 막 상추 뜯어먹고 난리 났어요. <laughs> 지금 일 차로는 참가리비와 비단가리비가 잘 익고 있습니다.
어이구, 문이 열리네. 똑똑. 계세요.
계십니까?
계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네. 썰어보겠습니다.
오.
오, 오, <laughs> 와, 엄청 탱글탱글해.
오.
와, 맛있겠다, 진짜.
가리비부터 소고기, 항정살까지 쭉쭉 달리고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목살도 먹고 다 했는데 못 찍었어요. <laughs>
<laughs>
하늘이.
해지는 것까지 예술입니다.
아, <laughs> 구름이 있어서 더 멋있다.
음. 마지막 감자구이까지 달립니다.
음, 식사.
네버 엔딩.
<laughs> 냄새 너무 좋아.
<laughs> 저희도 오늘 아침에 매미성에 왔습니다. 아, 박서방님이 서울 분이신데 제가 너무 거제도 투어를 많이 안 시켜드린 것 같아서 오늘 거제도 최고의 관광지 매미성으로 모셔왔습니다.
음, 아, 드디어 와보네요.
예전엔 진짜 매미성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너무 큰 관광지가 돼서 양 옆으로 전부 가게들이 다 들어섰어요. 여기가 매미성입니다.
진짜 한 개인이 만들었다기엔 너무 대단한 일 아니야?
음, 너무.
태풍 매미가 왔을 때 그 농작물이 다 훼손돼가지고 다시는 자연 앞에 지지 않겠다 해서 시작한 게 처음이셨대.
음.
음. 성도 성인데 view도 진짜 좋다.
음, 입지가 좋네.
음.
<laughs>
저희는 매미성 성주님이 운영하는 <laughs> 매미캐슬에 와봤어요.
약간 입장료다 생각하고 좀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잘 돼야지 이 만드신 분도 보람이 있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어. 손님이 많아가지고 음료를 받기까지 시간이 꽤 걸렸어요.
음, 인기가 많네요.
어. 어, 따뜻한 플랫 화이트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
음, 어, 근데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저희 명당 자리를 get했습니다.
어, 완전 바다 가까이에서 먹을 수 있어서 좋네요.
음. 짠. 약간 좀 신혼여행 짤 같은데.
어, <laughs> 좋은데?
<laughs> 시원하니 맛있네.
음, 커피도 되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았어요.
어, 원두도 고를 수 있고. 아, 너무 예쁘다, view가.
음, 매미성 좋네요.
나영미 사장님이 여기 국밥 맛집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국밥을 먹으러 온 가족이 나왔습니다. 기본 반찬 구성은 이러합니다. 박서방님은 담백이 순대국밥으로 시켰어요. 그냥 기본으로 시키면은 피순대랑 머릿고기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음, 음, 어,
저는 얼큰이 순대국밥을 시켰습니다. 색깔부터가 다르네요. 오, 먹어보겠습니다. 오, 엄청 깔끔한 스타일이다.
음,
근데 살짝 간은 안 돼 있어서 저도 새우젓을 넣겠습니다.
음,
와, 순대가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오, 맛있다. 안에 고기가 진짜 엄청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저희 언니는 막국수 뚝배기를 시켰고 엄마는 비빔 막국수를 시켜서 국밥을 못 드시는 일행분이랑 와도 좋은 곳입니다. 어때요?
어, 너무 깔끔해요. 되게 부담 없이 잘 들어가는 맛인 것 같아.
음. 근데 약하진 않아? 약간 깔끔만 하고 약간 밍숭맹숭하진 않아?
그러지 않은 것 같은데.
음, 난 매운 거라서 좀 매콤하니 맛있는데, 아, 근데 여기 막국수 맛집인 것 같아요.
음, 음.
막국수가 둘 다 진짜 맛있어요.
<laughs> 비빔보다 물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우와, 이렇게 순대를 직접 만드시나 봐요. 장난 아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흡수 뚝배기를 사용하고 계신데요.
전 세계 최초.
<laughs> 깨끗한 뚝배기 깨뚝.
여기는 이렇게 통창이어서 풍경을 바라보면서 커피를 즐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디저트도 꽤나 다양하고요. 메뉴도 티부터 라떼 등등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료들이 나왔습니다. 되게 형형색색이네요.
소희는 꿈나라에 갔습니다.
<laughs> 열심히 먹어볼까요? 짠.
안 흐르게. 와, 크림이 엄청 쫀쫀해.
음, 맛있네.
음.
음.
맛있다.
말차 아이스크림 같아.
<laughs> 카페에서 잠만 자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푹 쉬세요. 우와!
와,
완전 꽃동산이에요.
아,
그리고 이쪽으로는 짜란! 바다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저희는 배가 너무 불러서 지세포 진성에 올라오면 라벤더랑 금계화를 볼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올라오는 길이 쉽지는 않았지만 너무 멋있습니다.
음, 진짜 앞뒤로 다 예쁘다.
어.
<laughs>
우와, 진짜 예쁘다.
와, 가슴이 뻥 뚫리네.
아, 여기 이렇게 라벤더 꽃밭이 나왔습니다.
음.
포토존이 설치되어 있어서 많은 시민분들이 즐길 수 있겠어요.
<laughs>
박서방님! 여러분, 아름다운 거제도로 놀러오세요.
여기 물이랑 편한 운동화 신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맞아. 완전히 다듬어진 길은 아니어서 편한 신발과 물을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역시 아름다운 자연을 이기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할머니, 할아버지, 두 달 뒤에 만나요.
두 달 뒤에 봐요, 아기.
<laughs>
즐거웠어요. 사랑해요. 소희 사랑해.
안녕.
안녕.
안녕.